등비수열이 무엇이었는가 한번 봅시다. 예를 들어서 어떤 P번째가 Q번째보다 클 경우 P번째와 Q번째의 비율은 공비에 대한 순서차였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등비수열을 얘기할 건데, 원래 등비수열에서 이 순서 때문에 이 정의역이 원래 자연수였습니다. 그런데 이 정의역을 실수까지 확장을 했다고 생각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말했던 어떤 순서차가 구간으로 우리는 얘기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면서 제가 그대로 적용해 볼게요. 여기가 Q번째라고 합시다. 그리고 여기가 P번째라고 한 다음에 이 간격을 저는 T라고 할게요. 이 간격을 T라고 하면 지금 이 논리대로 했을 때 제가 여기를 뭐 RX 이렇게 쓸까요? RX라고 쓰면은 이제 뭐 Q번째가 있었을 거고요. 있었을 거고, 그 다음 P번째는 Q번째로부터 Q번째를 뭐라고 그럴까요? 뭐 L이라고 할까요? Q번째를 L이라고 하면 정확하게 어떻게 됩니까? 지금 보면 L 곱하기 공비의 간격이 되죠. 즉 Q번째였을 때 값에다가 순서차, 어떻게 보면 우선 구간이죠. 구간 길이만큼의 배수가 되게 됩니다. 이걸 공비죠. 공비. 그래서 이 Q번째였던 것에 대한 공비 그리고 구간 길이, 이런 식으로 적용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자연수가 아니라 실수였다가도 적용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얘기고, 그거를 이 문제에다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 문제에다 한번 적용해 보면 2의 x면은 공비가 2인 거예요. 그런 다음에 x축이 점근선이긴 하죠. X축이 점근선이긴 한데, 자, 여기의 길이를 a라고 합시다. 그리고 여기 구간 길이를 t라고 할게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점점점 해서 이렇게 가봅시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구간 길이가 t니까 2의 a승, 그러니까 2의 a승이 아니라 길이 a로 잡았죠. 여기 길이를 a라고 잡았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녀석에 대해서 공비의 구간 길이만큼의 배수가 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요. 자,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점근선, 예, 점근선 1이잖아요. 점근선 1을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주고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때 여기 간격 있죠? 아, 길이. 여기 간격을 B라고 합시다. 근데 구간 크기가 T니까 이걸 뒤집어 놨다고 생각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그죠? 길이는 길이 B에 대해서 구간 길이만큼이 지수가 되는, 지수가 되는 요 지수. 왜냐면 이 함수 자체가 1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잖아요. 그럼 1로부터니까 이걸 일단 빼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갔다는 표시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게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t 이렇게 된 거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t만큼 왼쪽으로. 자, 이렇게 계산을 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질문해 보니까 여기 길이라고 하면요. 여기 길이. 여기 길이는 b의 2의 t승에서 b만큼 뺀 거죠. 이 길이는요. 그게 CD입니다. 그 CD의 두 배가 AB랍니다. AB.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데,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의 2의 T승이고 여기 길이가 A였잖아요. 여기 A. A였으니까. 자, 그러면 A 더하기 B가 1인데 A가 2B니까 B는 3분의 1이고 A는 3분의 2가 됩니다. 자, 문제에서 면적을 물었는데 2분의 1 곱하기 간격 얘 곱하기 얘고요. 다시 얘 곱하기 얘인데 얘가 얘 두 배잖아요. 그러니까 이 길이에 2분의 3배를 하면 됩니다. 그게 여기였죠. A 요거죠. 이거 2분의 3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A가 다시 3분의 2고 2의 t승 빼기 1이니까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약분 됐고요. T가 뭔지만 알면 됩니다. 자, 이 좌표는 뭐냐? 여기는 X축이었는데 이 좌표는 뭐냐? 2의 X승을 했더니 A가 3분의 2였죠. 3분의 2였죠. 그러니까 X1은 로그 2의 X1이 3분의 2승이다. 이렇게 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죠. 여기는 뭐라고 하면 되나? 뭐 마찬가지 아닌가? 뭐 어차피 A죠. A. 그러니까는 여기 X2라고 하면은 어떤 함수야? 요 함수죠. 요 함수. 1 빼기 2의 마이너스 x2가 3분의 2란 얘기죠. 3분의 2. 여기 a니까. 그러면 <clears throat> 2의 마이너스 x2 승이 3분의 1이 되는 거고, 그럼 뭐 이거 이렇게 잡아주면 이 x2가 3의 1승이니까, 그죠? 3의 1승이니까 x2는 로그 2의 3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t라는 건 x2에서 x1을 뺀 거니까 로그 2의 2분의 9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여기다 정리를 다시 한번 해주면 2분의 1 곱하기 2 로그 2의 3 빼기 1이 t고, 그 다음에 2의 로그 2의 2분의 9니까 얘는 2분의 9가 돼서 <clears throat> 2분의 7이 되는 거죠. 따라서 4분의 7, 2분의 7에 로그 2의 3 빼기 4분의 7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인 얘기를 잠깐 해주면 아까 이 얘기 했었죠. 이 얘기. 자, 이 얘기를 보면 등비수열에서는 이제 물론 정의역이 자연수인데 P번째와 Q번째 간의 비율은 공비에 대한 순서차, 그런 순서차에 해당되는 녀석을 실수로 확장을 해보면 Q번째일 때와 P번째일 때, P번째일 때 함수값은 Q번째일 때 함수값에다가 공비의 간격을 지수로 올리면 된다. 따라서 이걸 적용하면 제가 여기서 이 지수함수 있죠. 2x승 여기 길이를 A라고 잡으면 여기 간격이 T일 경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A의 2의 T승, A의 2의 T승. 자, 이번에는 이 지수함수 1로부터 B만큼 내려갔다 합시다. 그럼 왼쪽으로 갔으니까 공비가 2였잖아요. 공비가 2였으니까 이 길이에 2의 이 길이의 2의 간격. 그런 다음 요 길이는 이 길이에서 B를 뺀 거다. 그리고 그것의 두 배는 얘다. 이 길이에서 요거 A를 뺀 거다. 그러면 A는 3분의 2고 B는 3분의 1인 거 알았다. 이제 마무리로 2분의 1 곱하기 여기 간격 곱하기 한 다음에 여기 여기인데 얘는 얘의 두 배니까 결국 얘 2분의 3배다. 얘의 2분의 3배다. 그리고 그럼 이 길이가 뭐였냐? 이 길이가 요거였죠? 요거였죠? 그래서 A가 3분의 2, T만 구하면 이 문제는 끝나는구나. 그래서 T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 좌표는 지수함수에 x1을 넣었더니 A라는 3분의 2가 됐다. 그래서 x1 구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x2를 집어넣었더니 3분의 2가 되었다. 3분의 2가 되었다 라는 거였죠. 여기서. 그래서 얘는 그러면 3분의 1이다. 그러면 이 x2는 3이다. 그래서 로그 2의 x2가 3이다. x2 빼기 x2에다가 x1을 빼버리면 얘가 분모로 깔리니까 2분의 9다. 그래서 로그 2의 2분의 9 넣어줬고, 그 다음에 넣어서 계산해서 마무리 졌습니다.